안녕하세요. 저는 파주에 살고 있는 스물아홉 살이고요. 이름은 이이화입니다. 이렇게 씻지도 않고 어, 뒹굴뒹굴 집에만 있다가 그래도 오늘 명절이잖아요. 어, 어떻게 오늘 하루를 보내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 하루를 이렇게 기록해 보려고 해요. 비록 오늘 하루에 반나절이 지나가긴 했지만 명절이기도 하고 휴일인데 누굴 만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음, 기록해 보려고 해요. 편집도 많이 해보지 않아서 부족하지만 그냥 이렇게 재미로 브이로그 찍는 거기도 하니까 편안하게 어, 그냥 웃으시, 웃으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를 함께 해주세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주시면 감사합니다.
어이구야. 넌 못 먹냐 이거.
그게 왜 시큼할까?
아.
짠! 꾸덕한 요거트가 완성됐습니다. 꾸덕, 꾸덕.
이제 방 청소를 다 끝내가지고 어, <laughs> 어제부터 안 씻어가지고 <laughs> 이제 씻고 저녁에 가족들하고 같이 어, 테라스, 저희 테라스가 있어가지고 테라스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씻고 오겠습니다. 짠! 이제 씻었으니까 스킨하고 크림을 바를 거예요.
독도 크림. 응? 독도 토너.
첫 브이로그인데 생얼이고 그냥 사실 계획이 없다가 갑자기 찍게 돼가지고 그런 거라서 이해 부탁드려요.
저는 이 크림하고 이 정도 짜서 오일인데요. 이거랑 섞어서 쓰고 있어요. 제가 굉장히 약간 복합적인데 여기가 되게 볼 있는 데가 속, 속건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오일을 쓰면은 그걸 잡아주더라고요. 이렇게 한 방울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쓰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오일이 피부에 착! 이 크림을 밀착시켜주는 기분, 느낌이랄까. 바를 때 이렇게 박박 그냥 발라요. 원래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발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이, 이거 아- 익은 거 맞아? 김치가 왜 이렇게 하얘?
음.
아빠 물 더.
이걸 이걸 롤 같이 넣으면 대양이 되는 거야. 더 많이 넣으면 맛없어.
아이고.
아, 소금 봐.
오늘 고기 파티는 잘 했어요. 먹느라고 찍는 거를 까먹어가지고 <laughs> 먹는 장면을 찍지는 못했고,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오늘은, 오늘 하루는 그래도 최대한 가족들한테 맞춰서 먹었고, 그래서 내일부터는 다시 음, 신경 써서 먹어야 돼요. 오늘따라 얼굴 살이 쪄 보이는 건 기분 탓인 거겠죠? 음, 어, 브이로그 오늘 하루 심심해서 정말 갑자기 찍어봤는데 음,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 그래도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언제 유튜브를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즐겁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바이바이.